집안에 일부 종사를 못했던 형국들이 많아요. 이 사람하고 계속 이어질 수 있는 가능성은 없어요.
지금
과거도 그러고 미래도 그러고 현재도 그러고.
이 미래도요?
음.
제가 지금 지인을 두 번 하고 그거는 사실 하려고.
근데 언니는 자손이 있다고 해도 밖으로 나와야 되고 미운정 고운정이고 지랄이고 상관이 없어. 못 살아.
맞아요.
그리고 다른 사람이 자꾸만 덤벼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분 생년월일 성함 좀 적어주세요. 만나는 사람은 없어요?
있, 있어요.
있어요? 본인네 사주 자체가 집안에 일부 종사를 못했던 형국들이 많아요.
아버지, 제가
쪽 조상, 어머니 쪽 조상으로 보면 한 번으로 끝날 수 있는 사주팔자들이 아니고 첩실을 두고 움직였다는 형국들도 많고, 그래서 지금 언니가 사람을 만나고 있다고는 한들 이 사람하고 계속 이어질 수 있는 가능성은 없어요.
지금
음, 지금 과거도 그러고 미래도 그러고 현재도 그러고.
이 미래도요?
음, 언니는 유통기한이 오 년, 삼 년밖에 안 돼. 사람을 만나면 결혼을 해도. 아니면 딴 사람을 쳐다볼 수밖에 없을 텐데. 근데 이거는 집안의 내력이 있어서 이 집안의 내력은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법들이 없어요. 한 대를 걸러서 내려오기 때문에. 본인의 할아버지 할머니 외가 쪽으로 음, 할아버지가 두 번을 갔던, 할머니가 세 번을 갔던, 아니면 무자조상이라고 있어요. 엄마한테 물어보면 시집을 왔다가 아기를 못 낳아서 쫓겨서 움직여서 본인이 생을 마감하신 분도 있다고 나오거든요. 그러면 이거를 생각을 해보면 언니가 어디 시집을 갔어. 언니가 조선시대 사람이야. 시집을 갔는데 아기를 못 낳아. 그래서 쫓겨났어. 친정에 못 가. 죽었어. 그러면 본인의 이 원래 남편네 밑에 자손으로 원만하게 풀어줄 것 같아? 여자가 하늘, 하늘설이면 한다고 그러잖아?
네.
똑같은 거예요. 음, 그래서 본인은 이 기운들이 처음에는 콩깍지가 확 씌일 수도 있어. 나중에는 결혼한 사람 어떤 사람이든 똑같거든요. 콩깍지가 다 벗겨지기는 돼 있어. 근데 을이나 미운정이도 있고 고운정도 있고 정도 있는 형국이잖아. 그리고 자손도 있을 수도 있고. 근데 언니는 자손이 있다고 해도 밖으로 나와야 되고 미운정 고운정이고 지랄이고 상관이 없어. 못 살아.
맞아요.
그리고 다른 사람이 자꾸만 덤벼다. 그리고 끝을 안 냈다고 해도 만약에 언니가 결혼을 했어.
네.
근데 내가 마음이 변했어. 이 사람하고 못 살 것 같아.
네.
마음 먹는 동시에 사람이 들어와.
네.
음, 그 집안의 내력이야.
네, 계속 쭉 이런, 이래야 되는 거예요?
네.
그렇게 가야 될걸?
제가 지금 같이 이혼을 두 번 하고 재혼을 사실 하려고, 아, 근데 해도 되나 제가
음.
해도 상관은 없고 안 하셔도 상관은 없는데 그건 언니 자유야.
어차피 근데 결론은 또 이런 일들이 반복이 될.
음, 결혼은 또
응.
근데 저는 결혼 네.
하고 싶지. 응, 당연히 하고 싶지. 사람이 들어오고 언니는 두 번을 갔던 지금 열 번을 갔던 상관이 없이 사람이 들어오면 눈에 콩깍지가 확 씌기 때문에 무조건 그 사람이 내 옆에 있어야 되고, 한편으로는 본인이 미저리과도 있어서
저요?
그럼 너 말고 누구 있어?
아, 네. 네.
어.
미저리 그런 것도 있어서 내 사람이라고 하면 내가 이 사람이 어떻게 하는지 뭐든지를 봐야 된단 말이에요. 그럼 사람이 지치고 질리는 거예요.
근데 지금 만나는 사람은 전혀 그런 게 없거든요. 너무 너무 착하고 좋고 믿을 만한 사람인 것 같아서
음.
처음 만났던 사람도 그렇게 해서 <laughs> 결혼했는데 두 번째도 똑같고 세 번째도 똑같아.
뭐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법 없는 거예요?
음.
언니가 만약에 사십 대, 오십 대 요 정도 나이대가 됐다고 하면 우리네도 굿을 좀 해서 풀어보자고 하겠지만 언니가 할 수 있는 그런 나이도 안 됐고 언니고 금전으로 움직일 수 있는 나이도 안 됩니다.
네. 네.
그래서 이거는 미안한데 예를 들면 우리네가 약장수야. 애들은 가라 그러잖아. 엄마 모시고 오라고.
어, 네.
네.
너도 엄마 모시고 와. 그럼 풀어줄게.
아, 저희 어머니요?
그럼 엄마가 믿으면. 왜냐면 굿을 한다고 해도 윗대 조상부터 다 나오기 때문에 언니가 그 내력은 알아야 되고 움직여야 돼요.
네. 네. 아, 네.
그리고 이거는 우리 무속에서 나오는 형국이에요.
네.
남자는 장가를 많이 가도 상관이 없어요.
아, 네.
근데
여자는 시집을 가잖아. 그 집 조상들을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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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고 나와요. 이별을 할 때마다. 그래서 여자의 인생이 힘든 거예요.
음, 그니까 사실 두 번 했다, 했다고 얘기하면 누가
음.
에이, 두 번은 축에 치지도 않아. 내가 지금 한 십삼 년, 십오 년 됐거든요.
네.
무당한 지 아홉 번 한 사람도 봤는데.
아홉 번이요?
음, 굿해놓고 지금은 잘 살아.
아, 진짜요?
음, 잘 살아요. 지금은. 그렇게 사주를 땜을 해서 바꿔놓고 가야 되는 건데 이게 다 <clears throat> 틀려서 그러는 거야. 아니, 어쩔 수가 없어 이거는. 본인 의지로도 안 되는 거고, 그치? 그냥 좋은데 어떻게?
아, 좋은 것도 좋은 건데.
사람.
그래서 나이가 넷인데.
그 아직 십 년 남았네. 사십 대 후반 되려면.
한 세네 번만 더 가면 돼. 그럼 너도 남자한테 질려서 안 가겠지 이제.
아, 그러면 어머니를 모시고.
어. 음, 그 방법이 제일 커요.
응.
왜냐면 밑에서 묶인 조상들의 그런 내력이 있기 때문에 그거는 어쩔 수가 없어. 어머니랑 다시 한번 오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